한국은행에 따르면 개인 투자자들이 칠월에서 시월 국내 주식 이십삼조 원을 순매도한 반면 해외 주식은 약 십오조 원 순매입했습니다. 국내 주가가 오르면 차익 실현 후 해외 주식으로 이동하는 대체 투자 성향이 뚜렷해졌습니다. 한은은 국내 증시의 낮은 장기 수익률 기대와 환차익 기대가 이런 흐름의 배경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소비심리 회복으로 십일월 주요 유통업체 매출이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온라인 매출은 오 점 삼 퍼센트 늘며 성장세를 이어갔고 백화점은 십이 점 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. 반면 대형마트는 십 분 부진으로 매출이 구 점 이 퍼센트 감소하며 고전했습니다. 음주운전으로 재판 중이거나 집행유예 누범기간에 다시 적발되며 차량을 압수 몰수하는 강화된 대책이 시행됩니다. 오 년 내 전력자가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으로 재범할 경우도 몰수 대상입니다. 검경은 재범률이 줄지 않자 사망사고 상습 음주운전에 대해 처벌 수위를 대폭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 신한카드는 가맹점 대표자 휴대전화번호 등 약 십구만 이천 건의 개인정보가 유출됐다고 밝혔습니다. 유출 정보는 휴대전화번호 중심으로 주민등록번호, 카드번호, 계좌번호 등 금융정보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. 해킹이 아닌 내부 직원의 카드 모집 과정 일탈로 확인됐으며 신한카드는 사과문 게시와 함께 개별 안내 및 조회 페이지를 운영 중입니다. 정부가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내년 기후적응 특별법 제정에 나섭니다. 에이아이를 활용해 홍수는 십 분 단위, 가뭄도로 결빙은 사전 예측하고 댐건축물 등 국가 기반시설 설계 기준을 강화합니다. 환경미화원 등 야외 노동자를 위한 기후보험 도입과 범부처 합동 기후재난 대응 체계도 구축합니다.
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